안녕, 난 감초라고 해.
응?
나무에 뿌리나 줄기야 달큰할 거야.
응?
근데 먹지 마.
응?
이래.
땡땡해. 어?
어?
<laughs>
나는 나는 나무의 뿌리와 줄기로 이렇게 말린 감초라고 해.
이러다.
입에 들어갔어?
<laughs> 어, 뜯어 먹나?
어, 계피라고 해.
맛없지? 어?
난 계피야.
계피야. 어, 또 그것도 먹어볼 거야.
까자가지고 다른 친구들도 깎은 줄 알더라.
아, 아, 맛 이상.
걔는 입에 넣지 말고 이제 먹지 말고 <laughs> 요렇게 요렇게 칙칙폭폭 칙칙폭폭.
먹지 말고. 과자 먹자.
그래, 엄마가 준 과자가 더 맛있지. 이거 봐, 이거 봐. 자.
<laughs> 그거 다 먹고.
아이고 먹네. 밥 먹은 거 아니야? <laughs> 자. 아유, 코 빼야 되겠네.
아이고.